하나님 아버지, 주의 이름을 송축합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주의 크신 이름을 송축하며 찬양합니다. 이 우주 만물의 주인이시며 우주의 역사, 시간과 공간의 주인이시고 주관자이신 여호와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높으신 이름을 송축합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하나님 아버지 또 어제에 이어서 마지막 날들에 어떤 일들이 일어날 것인지를 오늘 조금 더 하나님 또 알아가는 시간 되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자, 오늘 이제 요한계시록 19장, 드디어 이제 19장이 또 되었습니다. 19장이 되었어요. 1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으로 은혜를 나눌 텐데요. 자, 4장부터 18장까지는 그러니까 이 종말에 그 일어날 일 중에 우리 믿는 사람들이 하늘로 올리움을 받고 그리고 나서 7년 대환란 동안에 일어날 일들을 이제 자세히 그 묘사를 한 내용이죠. 사도 요한이 그 엄청난 환상들을 보고 기록을 했던 건데, 예, 지금 이 4장부터 18장까지는 7년 대환란에 대한 이야기를 한 거고, 이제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이 19장에는 이제 그 7년 대환란이 끝나고 이제 천년 왕국의 시작을 알리는 그런 내용입니다. 자, 그러면 이제 보세요. 여기 보면 7년 대환란, 7년 대환란이 지나고 이제 천년 왕국이 시작되는데, 바로 요때 예수님의 재림이 있는 겁니다. 예수님께서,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서 그러니까 혼인잔치를 이제 시작하게 되는 그런 때죠. 그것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예전에 유대인들의 그런 그 결혼식은 그렇게 진행됐어요. 부모가 만나서 남자 여자 부모들 사돈들이 만나서 법적으로 결혼을 성립합니다. 법적으로 딱 그 결혼을 법적으로 성립이 되면, 그러면 이제 신랑이 신부를 이제 데리러 신부의 집으로 오잖아요. 신부의 집으로 옵니다. 신부의 집에 오면 바로 신부를 데리고 가는 게 아니라 이제 그때부터 며칠 동안 이 파티가 열립니다. 큰 잔치가 열려요. 그래서 이 혼인 잔치에 온 동네 사람들이 다 청함을 받고 그렇게 와서 함께 맛있게 먹으면서 노래하며 춤추며 그렇게 몇 날 며칠 동안 잔치가 계속되고, 그게 이제 끝나고 나면 이제 신랑이 신부를 데리고 시집으로 이제 가는 겁니다. 자, 그것을 이제 그 유대인들이 그렇게 그런 방식으로 세 단계잖아요. 세 단계. 그 세 가지 단계를 거치는 방식으로 혼인을 했던 그 방식이 이 마지막 때에 예수님께서, 신랑 되신 예수님께서 신부되는 그의 백성들, 그의 백성들을 이제 데리러 오는 그런, 그래서 혼인잔치가 벌어지는 그런 이제 날들이 그대로 이제 일어나고 있는 거예요. 그 중에 오늘 읽으신 그 장면은 신랑이 신부를 데리러 오는 날, 이제 그 혼인잔치가 시작되기 바로 직전에 때를 생각하면 이해하기가 쉬울 겁니다. 즉 이제 천년 왕국의 시간이 시작되기 바로 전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는 그런 장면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보면요. 1절을 보면 이 일 후에 내가 들으니 하늘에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 같은 것이 있어 이르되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하늘의 이 허다한 무리들은 순교한 사람들을 얘기합니다. 이 순교한 사람들이 큰 음성으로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하고 찬양을 하는 거예요. 찬양을 하는 겁니다. 우리가 주일날 목소리 높여 찬양하잖아요. 왜 찬양해요? 예수님께서 우리를 구원해 주신 게 감사하니까 찬양하는 거죠. 이 세상의 모든 사망의 법을 다 그냥 다 이겨버리신, 사망을 이기신 그 승리를 기뻐하며 찬양하는 거잖아요. 이 마지막 때에도 순교한 사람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하늘에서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왜요? 뭐가 기뻐서요? 우리 어제 18장 내용에 뭐가 있었어요? 바벨론이 심판되고 한 시간 안에 그 바벨론이 정말 흔적도 안 남고 다 없어져 버리는 그런 일이 있었잖아요. 바벨론이 어떤 거였어요? 그 악의 카르텔. 그러니까 정치, 문화, 경제, 교육, 모든 문화적인 것 포함해서 모든 영역에서 사탄을 숭배하는, 우상을 섬기고 사탄을 숭배하는 그런 나라가, 그런 세계, 그런 세상이 되었었던 거예요. 그거를 바벨론이라고 우리가 이 성경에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그 악을 행하고 사탄을 숭배했던 그 모든 정치인들과 경제인들, 문화인들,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을 대적했던 사람들, 이런 사람들의 그 총체적인 집단이 하루아침에 그냥 한 시간 안에 다 끝나버렸잖아요. 어제 거기까지 우리 얘기했어요. 그게 거기까지가 이제 7년 대환란의 마지막 때라는 거예요. 그들이 정말 악이 너무 악해서 얼마나 악했는지요. 사탄을 그냥 대놓고 섬기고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아다 죽이고, 그리고 정치, 문화, 경제, 정치적인 것, 또 TV나 인터넷의 모든 동영상이나 이런 게요. 이제 뭐 동성애, 막 추악하고 더러운 것들, 그런 성적인 것들, 음행, 이런 것들을 버젓이 버젓이 사람을 죽이고 포악하게 잔인하게 살인하고 그런 것을 버젓이 세상에 다 보여주는 거예요. 거침없이, 여과 없이. 그래서 사람들이 그것을 보면서 쾌감을 느끼고 막 그러면서 점점 사람들이 이제 양심을 짓누르고 악을 행하면서 그게 악이 악인 줄 모르고 그런 세상을 이제 7년 동안 그렇게 사는 세상이 올 거라는 거예요. 앞으로 그게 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거를 7년 대환란이라고 얘기합니다. 대환란. 왜요? 그날에 예수 믿는 사람들은 큰 핍박이 있을 겁니다. 물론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 정말 하나님의 자녀들은 그 7년 대환란이 있기 전에 공중으로 들림을 받을 것이고, 그리고 이후에 7년 대환란이 시작되고 7년 동안의 그런 시간들 동안에 거기서 온전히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고, 그런 교회의 건성으로 다녔던 사람들, 뭐 하나님의 말씀을 그냥 건성으로 믿었던 사람들, 교회 와서도 그냥 음행을 행하고 예수님 믿는 것보다는 돈 버는 거, 사람들과의 관계에서 자기 이익을 보는 거, 육체적인 소욕을 풀어내는 거, 그래서 하나님을 이용하고 교회를 이용하고, 그래서 그런 돈과 그런 것들을 얻기 위해서 사회적 명예나 권력을 얻기 위해서 교회를 이용했던 사람들을 다 포함하는 거예요. 그런 사람들은 휴거받지 못해 있다가 7년 대환란 중에 그런 사람들 중에서도 하나님께 돌아오는, 예수 믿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있을 것이고, 또 새로이 예수님을 교회 안 다니던 사람들 중에서도 새롭게 예수님을 믿게 되는 사람들이 있다. 그렇게 완전 영적으로 성령 충만해서 믿게 되는 사람들은 그 7년 대환란 중에 잡혀서 순교당한 사람들도 있고, 숨어 지내는 사람들, 그런 정치, 경제적, 문화적 그런 불이익을 당하면서 정말로 겨우겨우 겨우 살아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다는 거예요. 결국 바벨론은 심판받고 다 망합니다. 7년 대환란의 끝이에요. 그게 어제까지. 그 바벨론이 심판을 받고 완전히 사라지는 모습을 본 하늘의 순교자들, 그리고 하나님 믿는 사람들이 할렐루야, 할렐루야, 구원과 영광과 능력이 우리 하나님께 있도다 하고 찬양하는 거예요. 그리고 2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그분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운지라. 음행으로 땅을 더럽게 한 큰 음녀를 심판하사 자기 종들의 피를 그 음녀의 손에 갚으셨도다 하고. 여기서 음녀는 뭐예요? 하나님을 믿는 척하면서 사탄을 섬기는 그런 세력들, 그 세력들이 주동자가 되어서 온 세상을 적그리스도를 하나님처럼 섬기게 하는 그런 사람들. 그래서 이 바벨론이라는 거대한 사탄의 제국을 세워나갔던 그런 사람들의 그 세력들의 무리들을 큰 음녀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두 번째로 또 할렐루야 합니다. 할렐루야 하니 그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가더라. 이게 뭐냐면 그 연기는 심판의 연기인데요. 심판의 연기. 하나님께서 악한 자들에 대한 심판의 연기인데, 심판이 한 번 일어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심판받는 자들이 영원히 영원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악인들에 대한 영원한 심판. 연기가 세세토록 올라간다는 뜻이 그겁니다. 그리고 4절에 이렇게 얘기해요. 또 24장로는 교회, 휴거된 교회들을 얘기하는 거예요. 네 생물, 하나님의 천사들이 그 네 생물이에요.
엎드려 보좌에 앉으신 하나님께 경배하며 이르되 또다시 아멘 할렐루야, 또 세 번째 할렐루야 하는 겁니다. 바벨론 심판에 대한 기쁨의 찬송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보좌에서 음성이 나서 이르시되 하나님의 종들 곧 그를 경외하는 너희들아, 작은 자나 큰 자나 다 우리 하나님께 찬송하라 하더라. 그리고 나서 이제 살짝 분위기가 바뀝니다. 이제 좀 전까지는 바벨론이 망하고 파괴되고 완전히 사라져버린 그 바벨론에 대한 심판에 대한 얘기고, 이제 6절부터는요. 곧 이제 일어날 천국 잔치, 예수님께서 재림하시고 천년 왕국이 이 세상에 이제 시작될 이것을 어린 양 혼인잔치라고 그렇게 표현합니다. 거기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6절 내가 들으니 허다한 무리의 음성과도 같고 많은 물소리와도 같고 큰 우레소리와도 같은 소리로 이르되, 다시 한번 할렐루야 합니다. 주 우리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가 통치하시도다. 통치하시도다. 전능하시다는 말을 쓴 이유는 뭐냐면, 이 세상에 아무리 악해 보이고 아무리 악한 자들이 득세하고 그들이 아무리 스마트하고 똑똑하고 그 스마트하고 똑똑한 자기들의 능력을 사탄을 숭배하고 사람들을 악의 구렁텅이에 빠지게 하는, 그렇게 하는 악한 자들이 영원토록 이 세상을 통치할 것 같은 정말 능력자들처럼 보이지만 하나님의 그 능력에 비하면 정말 사소한 아무것도 아닌 그런 것이다. 하나님은 역시 이 세상을 통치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이다 라는 것을 지금 6절에 얘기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 네 번째 할렐루야는 곧 일어날 일에 대한 하나님께 대한 찬송이고, 그게 곧 뭐예요? 어린 양의 혼인 잔치를 얘기하는 겁니다. 7절에 우리가 즐거워하고 크게 기뻐하며 그에게 영광을 돌리세 어린 양의 혼인 기약이 이르렀고 그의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그의 아내, 여기 보세요. 여기 아내라는 것은, 아내는 누구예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 아내죠. 그렇죠? 교회죠. 그런데 여기 보면 밑에 보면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자들이 있어요. 혼인잔치에 청함을 받은 사람들은 손님들이에요. 아내하고는 다른 겁니다. 그렇죠? 예, 아내가 따로 있고 손님이 따로 있는 거예요. 그걸 구별하셔야 됩니다. 자, 아내가 자신을 준비하였으므로 준비한 겁니다. 준비한 거예요. 그러니까 유대인들의 혼인 방식 아까 전에 얘기했습니다. 그러니까 신랑이 데리러 오기 전에 아내가 준비하는 거예요. 1년 동안 자기 자신을 잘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하는 거예요. 준비함으로 그에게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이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옳은 행실. 이 옳은 행실이라는 말이 뭐냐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성도들의 의로운 행동들이에요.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기 때문에 선을 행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사람들이 구원받아서 감사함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때부터 우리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요? 주님을 위해서 살잖아요. 내가 어떻게 하면 주님처럼 의로워질 수 있을까? 그래서 주님을 너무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님이 원하시는 뜻대로 살기를 원하는 게 그 desire, 그 열정, 원하는 것, 마음 있잖아요. 뜨거운 마음. 그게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것 때문에 만들어지는 행동들이 바로 의로운 행동들. 그것이 바로 세마포 옷이다. 정말 아름다운 세마포 옷입니다. 교회는 이미 들려 올라갔지만 이제 7년 대환란 동안에 새로 믿게 된 사람들, 그 사람들도 그리스도의 신부들이에요. 그리스도의 신부들. 그 그리스도의 신부들이 7년 대환란 동안에 준비되었어요. 준비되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어느 정도로 준비되었냐면 이 세상은 정말 모든 게 악하고 정말 선한 것이 하나도 없고 끔찍하게도 더럽고 추악한 세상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그리스도의 신부된 그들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을 행하고 그리스도의 사랑을 전파하는 그런 옳은 행실들을 한 것입니다. 그게 주님 보시기에 너무너무 아름답고 깨끗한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해요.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도록 허락하셨으니 그 세마포 옷은 성도들의 옳은 행실이로다. 옳은 행실이로다. 보세요. 신랑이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었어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뭐 때문에요? 사랑하는 신부 때문에요. 사랑하는 신부 때문에 너무너무 행복한 거예요. 너무너무 행복해요. 그 사랑하는 신부가 너무 좋아요. 이리 봐도 좋고 저리 봐도 좋고. 왜요? 행실이 너무 옳고요. 하는 행동들이 너무 참하고요. 속이 깊고요. 사랑스러운 거예요. 물론 행실 때문에 사랑한 것은 아니지만 그 행실이 만들어진 그 마음 있잖아요.
그 마음, 의에 주리고 목마른 마음이요. 그거를 주님은 너무너무 기뻐하신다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도요. 정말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런 마음을 하나님 예수님 기쁘게 해드리는 우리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9절 천사가 내게 말하기 기록하라. 자, 사도 요한에게 얘기합니다. 천사가요. 어린 양의 혼인잔치에 청을 받은 자들은 복이 있도다 하고 또 내게 말하되 이것은 하나님의 참되신 말씀이라 라고 이렇게 지금까지 얘기를 받아 쓰라고 한 거예요. 사도 요한이 이 환상을 보면서요. 너무나 엄청나고 아름답고 생각해 보세요. 귀에 울리는 그 아름다운 노래가요. 하늘의 허다한 무리의 큰 음성이 부르는 그 할렐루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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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는 노래가요. 이 세상의 그 모든 아름다운 음악보다도 정말 수천 배, 수만 배, 수억 배 아름다운 음악이 귀에 들리면서 이렇게 아름다운 음악이 이 세상에 있을까? 그러면서 빛나고 깨끗한 세마포 옷이 보이고 정말 이 옷이 아름다운 옷을 보이면서 지금까지 이런 얘기들이 눈앞에, 사도 요한의 눈앞에 보이니 그가 너무나 아름다우며 그 감동이 크니 그 발 앞에 그 천사, 그 얘기를 전해주는 천사의 발 앞에 엎드려 경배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천사가 이렇게 얘기해요. 아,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요. 이러면 안 돼. 나는 너처럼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다. 나도 너와 같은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다. 라고 얘기하면서 일어서 일어서 나한테 무릎 꿇을 게 아니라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천사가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예수의 증언은 예언의 영이라 하더라. 성령을 얘기하는 거예요. 성령께서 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안에 거하며 그들에게 예수의 증언을 알게 하시게 하는 것. 이게 지금 내가 천사로서 너에게 전하는 것은 그저 나는 그냥 메신저일 뿐 여호와 하나님 아버지, 그리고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 그리고 믿는 자들 안에 거하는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일들일 뿐이다 하면서 오직 하나님께 경배하라. 그렇게 지금 사도 요한을, 무릎 꿇은 사도 요한을, 엎드리는 사도 요한을 일으켜 세우며 그렇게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이 땅에서의 삶은 100년도 안 가는 짧은 세상, 짧은 시간이에요. 그러나 여호와 하나님 계시는 저 천국에서는요, 정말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만큼 아름답고 멋지고 영광스러운 그런 것들이 우리를 기다리고 있다는 사실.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장차 이 땅에 일어날 일들을 우리가 잠시 봤습니다. 그리고 믿는 사람들은 이미 올리움을 받아서 천국 잔치에 이제 신부로서, 그리스도의 신부로서 우리가 천국 잔치의 주인공이 될 거라는 사실. 여러분 잊지 마시고 오늘 하루도 믿음을 지켜가며 그 천국 소망 가지고 승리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에서의 삶이 어떻게 사는 것이 옳은 것이고 의로운 것인지 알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에 당장 보이는 것은 그저 육체적 쾌락을 따라야 좋은 것인 것처럼 그렇게 모든 것이 거짓말로 꾸며진 그런 일들이 너무 많지만, 우리가 말씀을 통해 그런 거짓말에 속지 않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때문에 살고 또 그분을 위해서 착한 행실을 위해 의에 주리고 목마른 삶을 살게 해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우리가 매일 의에 주리고 목마른 그런 마음으로 옳은 행실을 하며 살게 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여러분 계속해서 루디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예, 기도하시겠습니다.